슈하냥! 여러분, hi! Hi, hi, 슈하! 슈하! 슈하!
전부터 차창에서 대기던 나에게 호치 호치.
아, 호치를 원하나요? 지금 호치? 호치를 원하나? 잠시만요, 냥. 표정 바뀌어, 빨리. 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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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 일단은 좀 릴렉스하는 시간을 좀 가지도록 할게요. 아직 방송 자체에 그냥 이 시스템 자체에 익숙해지지 않아가지고 정신이 좀 없는 감이 있다는 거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냥. 잠깐만요.
형냐냐냥. 통장 잔고가 40만원 이었는데 20만원으로 네이버 페이 결제로 통장 한 페이지 채우고 20만원 통장이 됐어 냐냐냥.
냥. <gasps> 헐.
적당히 좀 돈에 쏠걸 냐냐냥.
냥. 헐, 냥. 여러분, 쓰는 건 좋은데 애꼈어요. 길게 쓰셔야지. 짧게 짧게 그렇게 동나가지고 나중에 저한테 아니 저래. 오오오오오오. 네, 여러분들이 쓸 돈이 없어지면 안 되잖아요. 길게 보셔야 돼요, 냥. 항상 후원은 적당히 두둑. 아, 생각만 있다 그런 게 아니구냥. 생각도 하고 있다냥. 냥. 그렇다냥. <laughs> 돌렸어. 환불은 방송으로 여러분께 보답을 드리. 도네를 주세요. 스트리머 왜 하는 걸까요? 냥. 애교하면 도네? 애교? 아, 그냥 해주진 않지. 냥. 예. 냥. <laughs> 아, 룰렛이요? 룰렛? 아, 잠시만요. 아직 오프닝 곡도 안 했잖아요. 좀 기다려봐요. 어디 보죠.
그럼 슈블님이 자신있는 애교 한 보고 싶당. 해줘양.
제가 애교를 잘하는 스타일은 아니라 가지고 그냥 애교 뭐 하지? 추천 대사 있으면 좀 보내줘 보세요, 냥. 그래서 아, 냥, 아유, 감사합니다, 냥.
슈블인 것이다냥.
아, 전설의 매딩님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슈브린 것이다, 냥. 냥. 귀요미송? 슈크림빵. 오빠 따랑해, 냥. 뿌잉뿌잉.
반갑다냥.
뿌잉뿌잉. 이런 거요, 냥? 냥 소리 집어쳐! 일단 오프닝 곡 좀 가겠습니다. 이제 방송을 진행을 시켜야 될 것 같아서. 냥. 으쌰, 냥. 일단 오늘 부를 노래는 저번 첫 번째 방송에 여러분 중에서 이제 추천을 해주신 노래 중에서 정말 이거는 좀 불러봐야겠다 라고 생각되었던 노래 중에 하나예요. 샤를입니다. 샤를. 아, 드디어 내가 이걸 부르게 될 날이 올 줄이야. 아, 연습 진짜 오래 했어요 이거. <clears throat> さよならはあなたから言ったそれなのにもう濡らしてしまうの。そうやって昨日のことも消してしまうならもういいよ。笑ってくれ。笑い合ってさよなら。 감사합니다. 냥! 자, 그럼 이쯤 됐으니까 벌써 30분이에요, 냥. 어우, 큰일 났다. 자, 그럼 바로 바로 오늘의 일부 컨텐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냥. 빨리 룰렛을 열어야 돼, 냥. 룰렛을 돌려서 돈을 끌어모아, 냥. 자, 룰렛 열었습니다, 냥. 이번에도 일반적인 룰렛이 하나가 있고 그리고 어려운 룰렛이 하나 있는데 바로 돌아갑니다, 냥. 어디 보자. 아! 야차로님! 아, 네, 와, 감사합니다. 3,000원. 예, thank you. 냥! 아! 류류삼님! 짠! 잠깐만요. 이리와. 엉덩이 탁대. 호치, 호치. 어? 안 갔어? 몇 대 더 맞아. 호치, 호치. 여길 때려줄까? 호치. 좋아요, 냥. 감사합니다. 냥. 오오오. 풀스윙이요? <laughs> 예, 다음번에 나오면 풀스윙 해드리겠습니다. 냥. 아, 루나양님, 이거 어떻게 하지? 리나양님, 감사합니다. 뀨뀨, 냥냥. 아이씨. 벌칙인데, 이거? <laughs> 벌칙이네. <laughs> 잘못 넣었어. 쉬울 줄 알았는데, 자괴감이 드네요, 냥. 안 되겠네, 냥. 또 뺄까, 냥? 오. 아, 멍멍이 조교님, 마지막이다, 냥. 3,000원 감사합니다. 내 맘대로 노래방. 오, 잠깐만요. 어떻게 하지?
But I can't understand you.
아, that's okay, that's okay. I love you from bottom of my heart. Thank you. 옛날 노래 하나 불러야지, 냥. 잠시 브금 끄고. 아, 룰렛이 돌아가 버렸다. 짜자자자자자. 오, 대장님 3,000원 감사합니다. 그래서 일시정지 할게요. 랜덤 애교? 어떻게 하지? 오, 야우. 잠시만, 일단 노래 하나 부르고 갈게요. 아, 에반데. <laughs> 냥. 자, 너에게 닿기를 한국어판 가사 갑니다.
따사로운 햇살 속에서 종소리가 울려 퍼지네. 뺨을 매만지는 바람 이어져 가서는 닿기를. 으차. 잠깐만, 그리고 그거 있었지 참냥. 랜덤 애교. 잠시만요, 냥. 랜덤 애교. 귀척이구나. 예, 냥. 하, 뭔가 벌써부터 하기 싫어졌어요, 냥. 해고 꺼야지, 냥. 확대를 짝짝짝짝짝짝짝. 좋았어, 냥. 가겠습니다, 냥. 슈, 불, 진단하기 고고, 냥. <laughs> 자, 여기서 브금이 깔리는 거야. 둥 두구둥 둥둥 둥 두구둥 둥둥 짠! 오. 오. <laughs> 아, 호다닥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귀염 폭발! 내가 째짱에도 제일 귀엽딩! 귀염이 어쩌영! 다 저리 가! 저리 가! 야! 빨리 퇴근해요, 냥! 7시가 넘었는데 왜 퇴근을 하는 거야, 냥? 냥! 냥! <laughs> 수출하지 마요, 냥! 수출! 냥! <laughs> 감사합니다, 냥. 그럼 다시 돈에 다시 열겠습니다, 냥. 냥냥. 룰렛 돌아간다. 5,000원짜리! 냥! 아쉽게도 꽝이 걸렸습니다, 냥. 갑니다, 냥. 아, 3,000원 후원 감사합니다만 아쉽게도 꽝입니다, 냥. 한 번 더님 3,000원 후원 정말 감사합니다만 이번에도 꽝입니다, 냥. 다음에 더 충전이래. 어휴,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laughs> 도전해주세요, 냥. 아, GKGN 전사님 감사합니다. 영상원 3,000원.
아, 누동님 3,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오, 신청곡이 노래방 1절에 나와버렸네, 냥. 누동님 계십니까? 계십니까? 자, 그러면 시간이 여기까지 진행된 관계로 일단 잠깐만요. <laughs> 오, 냥. 잠시만요, 냥. 쿨바른 가자님 3,000원 감사합니다. 신청곡이 노래방 1절이네요, 냥. 잠시 일시정지 좀 하겠습니다, 냥. 안 되겠어. 도네를 빨리 닫아야겠어. 지금 내가 뭐냐, 저 커버를 불가능, 커버가 지금 안 돼요, 냥. 잠시만요, 냥. 혹시 아까 전에 노래 추천하셨나요, 드덕님? 냥? 그리고 꿀바른 과자님도 노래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냥. 그 사이에 잠시 니아 안 되면 아무 노래나 부탁드려요. 그럼 방금 보인 게 아무 노래라고 쓰니까 노라조의 형 가능할까요, 냥? 드덕님 형 갑시다. 오케이, 그럼 오늘은 형, 오늘은 형. 냥. 변비랑 형 둘 다 가겠습니다. 잠깐만요. 아무 노래가 뭐냐고? 아무 노래라는 제목이네요. 이거 찾아서 다음에 한번 불러드릴게요. 냥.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 이제 가겠습니다. 냥. 자, 노라조가 부릅니다. 형 변비. 변비 형인가? 형 변비. 삶이란 시련과 같은 말이야. 고개 좀 들고 어깨 펴자샤. 우유 요구르트 고구마 안녕 내 변비야. 물 내리기 똑. 감사합니다. 냥. 냥. 찌찌냥. 냥. 힘들었어요. 냥. 오, 감사합니다. 냥. 다시 가겠습니다. 룰렛. 이것만 보고 룰렛은 오늘 종료하겠습니다. 벌써 8시네요. 냥. 야. 추가 시간에 3,000원 감사합니다. 냥. 랜덤 애교 찾아보겠습니다. 냥. 아, 맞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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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꺼야 돼, 꺼야 돼, 꺼야 돼. 자, 슬롯 후원, 슬롯 머신 후원 머시기 저거 머시기 끄겠습니다. 냥. 아, 잠깐만. 랜덤 애교 있었죠, 냥. 아, 냥. <laughs> 아, 랜덤 애교? 아, 에반데. 랜덤 애교? 냥! 네, 똑같은 거 하긴 뭐 하니까 영어로 치겠습니다. 이번에는 슈, 우, 풀. 자, 진단하게 가겠습니다. 냥! 아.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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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립과 클립과 가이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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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좀 짧은 거 남아줄래요? 왜 이렇게 기냐 또. 아, 진짜 냥. 냥.
아저씨 전 이제 퇴근했는데 이제부터 출근인가요?
냥 출근이다 냥. 나도 분명히 아침에 출근한 것 같은데 냥. <laughs> 가겠습니다. 어쨌든 하긴 해야 되니까 냥. 자, 이펙트 켜고 알겠습니다 냥. 뀨잉 뀨잉 따랑해 이따만큼 내가 세상에도 제일 귀엽딩. 아휴, 참 돈 벌기 힘들다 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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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잇.
자괴감 max.
냥. 아, 자기가 맥소야 냥. 오늘의 교훈은 뭐다? 돈 벌기가 이렇게 힘들다 냥. 응? 뭐야, 왜 안 사라지니 냥? 응?
먹고 살기 힘들지냥. 같이 살자 혀할짝 혀할짝.
응? 잠깐만요 냥. 또 얘가 갑자기 왜 이러지? 냥? 리프레시. 리프레시가 안 돼. 냥. 돈의 창이 미쳐버렸습니다 냥. 와, 망했다. 터졌다. 하지만 소리는 나오니까 읽어드립니다. 민님 1,000원 감사합니다. 먹고 살기 힘들지 냥. 나랑 같이 뭐? 어? 잠깐만 잘못 본. 나랑 같이 살자. 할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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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짝. 이리와, 내가 먼저 핥아줄게. 냥. 냥 감사합니다 냥.
이걸로 소주 한잔 하라냥.
아, 멍멍이 조교님 3,000원 감사합니다 냥. 이걸로 소주 한잔 내라 냥. 어제 오늘도 소주 강인가 냥.
클립 올리지 마냥! <laughs> 냥! 잠깐만.
애교 듣고 터진 듯 키키키키키.
아, 애교 듣고 터졌구나. 얘가 드디어. 냥! 잠시만요. 냥! 이왕 이렇게 된 거, 아, 그렇구나. 채팅도 뻗었구나. 냥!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거를 좀 고쳐보겠습니다. 냥! 잠시만, 이거 와. <laughs> 뭐라고요?
와우, 슈블님의 애교에 채팅창 트윗 모든 게 심쿵해버렸네.
전두비님 전원 감사합니다. 냥! 와우! 제 애교의 채팅창 투입 모든 게 심쿵해버렸잖아. 냥! 자, 그러면은 좋습니다. 트윕이 터졌으니까 리방을 할게요. 아, 리방이란 걸 나도 드디어 리방이란 걸 해보는구나. 냥. 리방을 하고 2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방폭할게요. 조금만 기다려요. 냥. 2부에서 봐요. 냥. 방폭.
Entrance, still shaky after the events of his trip.
오늘도 당당하게 걷기. 너무 옛날 노래인가? 예예.